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첫째 주 반드시 알아야 할 교육 뉴스를 전해드립니다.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에서 문항 오류 논란이 다시 불붙었습니다. 이번에는 대학 교수들이 직접 문제를 제기하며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. 포항공대 이충형 교수는 국어 십칠 번 문항이 개념 자체를 잘못 적용해 정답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. 서울대 이병민 교수 역시 일 번에서 삼 번 지문 적용 방식이 잘못됐다며 특히 삼 번 문항은 정답이 두 개라고 주장했습니다. 전문가들이 나선 이유는 단순한 출제 실수가 아니라 수능 체계 자체의 한계를 드러내고 있기 때문입니다. 이충형 교수는 에이아이가 더 잘 푸는 유형이라며 현재 평가 방식은 미래가 요구하는 능력을 반영하지 못한다고 비판했습니다. 이병민 교수는 오히려 주관식과 서술형이 더 객관적 평가가 가능하다며 구조적 변화를 제안했습니다. 올해 수능 이의 신청은 육백칠십오 건으로 지난해의 두 배에 달했습니다. 수험생들의 불만 역시 폭발한 상태입니다. 전문가들은 이번 논란이 수능이 제도적 한계에 도달했다는 신호라며 근본적인 재검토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